3월 25일 코로나19 감염증 국내 발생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 발생 신규 확진자 수는 419명이고 해외 유입 사례는 11명으로 총 누적 확진자 수는 10만 276명입니다. 임상 그리고 연구개발 등과 관련된 내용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 치료제인 렘데시비르의 경우 3월 24일 0시를 기준으로 총 122개 병원에 5,259명의 환자에게 투약이 되었고, 국산 항체 치료제인 렉키로나주는 48개 병원에 681명의 환자에게 투여되었습니다. 혈장 치료제의 경우에는 치료 목적으로 42건이 식약처로부터 승인받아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19 혈장 치료제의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중화 효능을 분석한 바 있습니다. 세포 수준에서 국내에 유행하거나 또 발견된 변이 바이러스 총 9종에 대해서 중화 효능을 분석하였습니다. 주요 변이도 영국 및 남아공 변이주도 대상이며, 다만 브라질 변이주에 대해서는 현재 변이주를 분리 배양 중에 있기 때문에 추후 효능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분석 대상의 모든 유전형에서 중화항체가 발견됨으로써 변이 바이러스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는 것을 확인한 바 있습니다. 다만 이는 세포 수준에서의 확인이기 때문에 실제 치료 효능은 제약사의 임상시험 결과를 토대로 검토할 필요가 있고, 의료 현장에서는 일단 현행과 같이 식약처의 치료 목적 사용 승인에 따라서 이용해 주실 것을 말씀드립니다. 코로나19 예방접종 관련 사항입니다. 3월 25일 0시를 기준으로 해서 신규 1차 접종자는 28,222명입니다. 총 73만 3,124명이 1차 접종을, 2차 접종자는 총 2,691명이 완료하였습니다. 예방접종 후 이상 반응으로 의심되어 신고된 사례는 누적해서 총 10,010건이며 신규로는 78건입니다. 이 중 대부분 9,893건이 예방접종 후 흔하게 나타날 수 있는 반응 또는 증상들이었고, 신규로 3건을 더해서 총 93건이 아나필락시스 의심 사례이며 신규 1건을 더해서 총 8건이 중증 의심 사례였습니다. 오늘로써 국내 전체 확진자 규모가 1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다만 위중증 환자와 사망자 규모는 감소했고 감소 추세입니다. 저희 방역당국은 65세 이상 고위험군에 대한 백신 방어 효과가 나타날 것으로 기대되는 우선 1차적으로는 9월 중순까지 계획대로 차질 없이 예방접종을 신속하게 시행합니다. 특별히 가족 중에 65세 이상 어르신이 계시거나 이러한 분들과 자주 접촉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더욱더 일상 중에 방역수칙 준수에 유의해 주셔야 한다는 점을 재차 강조드립니다.